좋은 아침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이십사 절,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이십오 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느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자, 예수님께서는 이제 산상수훈을 마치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말을 들은 많은 사람들에게 이제 이 말씀을 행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마지막으로 말씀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두 종류의 건축자를 이야기하는데요. 첫 번째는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입니다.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는 마치 집을 짓는데 반석 위에 어, 짓는 사람과 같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집을 짓는데 반석에 짓는다는 것은 어, 일단 집을 짓기가 굉장히 어렵겠죠. 어, 예를 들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땅을 이제 집을 지으려고 하면 기초공사를 해야 되는데 밑에 그 아주 단단한 반석이 있다고 치십시오. 땅을 파기가 훨씬 어렵고 거기에 이제 뭐랄까 기둥을 박기도 훨씬 어려운 작업이겠죠. 그래서 시간도 많이 걸리겠죠. 하지만 어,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자를 어, 주님께서는 지혜로운 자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시간이 많이 걸려도 이것이 지혜로운 자이고 수고가 많이 되어도 이것이 지혜로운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고 하면 집을 짓고 나서 외관이 아무리 멀쩡해 보인다 할지라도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부는 시간이 반드시 올 것이며 그때에 무너지지 않아야지, 그때를 견딜 수 있어야지 집에 구실을 할 수 있는데 그때를 견딜 수 있으려고 하면 이 반석 위에 세우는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 반석은 무엇입니까? 말씀이죠. 이 말씀에 철저하게 말씀대로, 여러분 말씀대로 주께서 제거하라고 하면 제거해야 됩니다. 주께서 땀 흘리라고 하면 땀 흘려야 합니다. 주께서 내려놓으라고 하면 내려놓아야 합니다. 말씀대로 어, 지은 집, 이것이 어, 무너지지 않는 집이고 이것이 지혜로운 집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십육 절부터 보겠습니다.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어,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이십칠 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그런데 이 산상수훈을 다 듣고도 전혀 다르게 집을 짓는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집을 짓는다는 것은 사실 이제 믿음의 집을 어, 짓는 것이고 인생의 집을 어, 짓는 것인데요. 여러분, 어, 두 번째 사람은 모래 위에 짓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모래 위에 어, 집을 짓는다. 여러분, 이 사람도 집을 짓습니다. 말씀을 듣고 나서 머릿속에 체계적으로 신학적으로 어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집이 세워질 수 있습니다. 게다가 모래 위에 지으면요, 훨씬 빠른 속도로 어, 이렇게 수고 덜하고 근사한 집을 어, 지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믿음에 대해서 다른 사람한테 이야기도 할 수 있고요. 어, 이 믿음에 대해서 다른 사람한테 과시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이렇게 여러분 정말 땀 흘리고 말씀 앞에서 부딪혀서 깎아지고 무너지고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고 좌절하고 이렇게 하지 않고 그냥 머릿속으로 뚝딱뚝딱 지은 이 집을 지은 사람에 대해서 어리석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고 하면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힐 때가 반드시 있을 것이며, 그때에는요 여러분 뭐 비용을 덜 들이고 또 남들에게 막 과시하기 위해서 뭐, 뭐 이렇게 빨리 높이 쌓아놓은 집은요, 차라리 여러분 뭐 태풍 불 때 뭐 별게 없었으면 뭐 조그마한 구조물 하나 있었으면 넘어져도 크게 다치지 않지만, 여러분 뭐 이 층 삼 층 이렇게 막 화려하게 지어놨다고 하면 그거 무너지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고 위험하겠습니까? 그 지경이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산상수훈을 바치면서 이 말씀을 하신 것이 무엇, 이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기에 기록된 모든 말씀을 머리로 이해하고 동의했다 할지라도 직접 말씀대로 살아내기 위해서 몸부림치고 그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자신과 싸우고 그러면서 성령을 의지하고 그래서 말씀이 내게 체화되어지지 않는다고 하면 이거요, 어떤 유혹이라는 시험이 오거나 아니면 박해라는 시험이 올 때 하나도 남지 않고 사라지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어, 지혜로운 건축자는 예수님의 말씀에 자기 인생을 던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 때문에 아파하고 또 말씀 앞에서 좌절하고 말씀 때문에 간구하고 하다가 말씀이 체화되어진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시험의 때가 되면 더욱 정말 이 집이 얼마나 아름다운 집인지 진가를 발휘하는 참된 믿음의 사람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십팔 절입니다. 어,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심에 무리들이 그의 가르침에 놀라니, 이십구 절 이는 그 가르치는 어, 것이 권위 있는 자 같고 그들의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자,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어, 이 말씀을 마쳤을 때 어, 사람들이 어떤 반응을 했는지를 이제 여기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도 성경을 가르쳤는데 백성들의 반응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어, 가르침을 받을 때와 전혀 다르다라고 느끼고 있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에게는 영적 권위가 어, 있었습니다. 왜 예수님에게는 이런 특별한 영적 권위가 따르게 되었을까요? 첫 번째는 예수님께서 선포하시는 진리는 완전한 진리였기 때문에 권위가 있었습니다. 서기관들은 성경을 전하지만 성경의 뜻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전하는 경우도 많았고요. 혹은 자기 생각에 맞지 않는 구절을 왜곡해서 가르치거나 누락하고 가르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의 깊은 곳까지 다 통달하고 가르치는 완전한 진리였기 때문에 그것은 어, 더 쉬우면서도 더 분명하고 더 어, 소리를 높이지 않지만 힘이 있는 교훈이었던 것입니다. 두 번째, 예수님의 이 말씀의 가르침의 권위가 따랐던 또 한 가지 이유는 예수님은 입술로만 가르치신 것이 아니라 직접 삶으로 실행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입에서 나오는 교훈이 사실은 반석 위에 지은 집과 같은 교훈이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행하시고 가르치시는 분이셨지 말만 번드르하게 하는 서기관들과 다른 분이셨습니다. 여러분, 사실 여기 산상수훈은 어떤 이상적인 인간상을 철학적으로 제시해 놓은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예수님께서 살아내셨고 또 살아내실 삶을 예언해 놓은 것이며 예수 안에서 우리가 살게 될 어, 삶에 대해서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바로 이 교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며 이 교훈을 살아낼 수 있도록 돕는 영이 주의 성령입니다. 이 교훈을 그래서 우리는 행하며 또 가르칠 축복된 사명을 가지고 있는 존재이기도 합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완전한 진리를 우리에게 알려주신 것을 인하여서 감사합니다.
예수 안에서 우리가 어떤 삶을 살게 될지 산상수훈을 통하여서 분명하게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 이 말씀 앞에서 우리의 전부를 던져 우리의 인생의 집, 신앙의 집을 지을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말씀 가지고 씨름하고 말씀을 뿌리내리기 위해서 땀 흘리고 말씀 앞에서 나의 죄성과 싸우고 좌절하고 또 그러면서 주의 은혜를 덧입어서 반석 위에 믿음의 집을 아름답게 지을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어떤 유혹도 어떤 시험도 이기지 못하는 건강한 구원의 집을 짓게 하여 주시고 많은 영혼들을 그 집에 깃들이게 하는 사람 되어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가르치실 뿐 아니라 어, 행하신 주님, 행하시고야 가르치신 주님, 저희들에게 이 온전한 진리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저희도 행하며 가르치는 자 되어져서 이 구원으로 많은 사람 이끄는 자, 또 우리의 말에 힘이 있는, 또 우리의 입을 통하여서 나가는 말이 생명나무가 되는 그런 예수의 제자들 될 수 있도록 저희를 지켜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